21년도 해외 주식 거래대금 1위 키움증권이 미국 주식이 처음이라면 누구나 40달러 드려요. 지금 바로 국내 해외 통합 MTS 영웅문에스샵을 다운받아 40달러 받아가세요. 해외 주식은 원금 손실 발생 가능하며 그 결과는 투자자에게 귀속되오니 유의하세요.
네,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뭐 새벽 시간만 아니라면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드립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 목이 안 풀린 관계로 더 연습을 하고 재미난 아마 FOMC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제가 박수도 한번 칠 것 같고 소리도 한번 지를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과 함께 월가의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밤사이 시장의 하락세 보면은 빅테크 실적 발표 앞두고 이렇게 출렁이는 거 보면 좀 걱정을 하고 있긴 한가 봐요.
네. 걱정은 뭐 지난 금요일과 목요일과 뭐 다를 거 하나도 없죠.
없는데 하라 그랬어요.
네, 맞습니다. 다만 이제 실적 시즌에 이제 정중앙에 들어섰습니다.
네.
S&P 500이니까 그냥 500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잖아요. 그 중에서 이번 주 한 주간에 이제 오늘 발표한 것도 있고 새벽에 아침에 발표한 거, 장 마감에 발표한 것도 있지만 실제로 수, 목, 금, 수, 목에 집중돼서 발표되잖아요.
네. 네.
발표되는 거가 이번 한 주에 무려 100개가 좀 넘습니다. 그러니까 5개 중에 하나는 이번 주에 몰렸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제 실적 시즌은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진짜 많이 하죠.
이제 거의 이제 피크를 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일부 IT가 좀 남은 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유통주가 제가 항상 뒷부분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여하튼 실적 중에서도 그냥 똥 딴 게 아니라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것들이 딱 발표되잖아요.
네.
지금요. 애플, 아마존, 알파벳 그리고 메타 이런 다 발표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분명히 있는 거죠, 지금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연준의 FOMC 발표, 바로 말씀하셨던 FOMC 발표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뭔가 지금 숨고르기 하는, 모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기보다는 뭔가 좀 눈치 보자라는 정도로 얘기하시면 되겠죠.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정도? <laughs>
그런 말씀은 녹음을 해두셔야 돼요.
왜요, 왜요?
<laughs> 그러나서 떨어지면 이제 여돈 앵커가 엄청난 비판을 몰려받는 거죠.
<laughs> 지금 저 비판받으라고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걱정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텀리도 그렇게 엄청 비판한 걸 또 얘기했잖아.
네.
나 욕 먹었지만 다 자기가 이겼다고 얘기하는데 보셔야 되겠죠.
네. 그쵸. 네. 언젠가 맞을 수 있으니까요.
11개 섹터 중에서 오늘 나스닥 2% 떨어진 거 보시다시피 기술주가 거의 제일 많이 떨어진 섹터가 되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금리의 움직임이 좀 불안감이 반영이 되는 상황인 거죠?
이건 3일째입니다. 3일째 금리도 조금씩 조금씩 하락을 안 하고 조금씩 좀 올라가는 모습.
네.
그리고 그러면 미국 달러도 조금씩 조금씩 조금 반전 모습. 그리고 금은 상대적으로 내려가고 이런 정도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보겠습니다. 10년물 금리 3일째 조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미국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이틀 3일 정도 조금 올라갔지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달러 보셔야 되겠고요.
네.
금값은 반대로 움직이고 있죠. 금값의 조정과 반대로 최근에 보면 또 하나 미국 달러 좀 반대로 움직이는 것이 또 하나가 비트코인이잖아요.
네.
비트코인도 뭐 23,000달러만 왔다 갔다 하더니 조금 오늘 또 보면 조금 또 숨고르게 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비트코인 저희가 잘 모르지만 여하튼 이런 것들이 시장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주변 상황의 흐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틀림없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는 오늘 특징적인 종목들 보면 전기차 관련한 종목 다 안 좋았어요.
맞습니다. 그런 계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이제 테슬라면 이 테슬라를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들의 수준이 보통 분은 넘거든요.
아, 그쵸.
엄청난 분이 많은데요. 여하튼 결론적으로 보면은요, 테슬라는 6% 떨어졌는데요. 번스타인의 사코나기라는 분이 있어요. 번스타인의 사코나기는 그냥 미국에서 애플이나 그리고 애플에 관해서는 그 최고 베스트 애널리스트고 이런 성장주를 많이 다루는 인물인데 번스타인은 애플도 중립 의견 갖고 있고요. 테슬라 매도 의견을 여전히 갖고 있는데 오늘도 매도 의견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시장에 대해서 테슬라의 부담이 있다는 얘기하는 반면에 베렌버그에서는 중립에서 매수를 올려놨어요.
네.
다만 목표치는 조금 내려놨는데요.
네.
여하튼 의견은 여전히 엇갈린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주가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한 하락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보다 오늘 이제 그 자동차 쪽에서는 뉴스가 있었죠. 바로 포드인데요.
네.
말씀하셨겠지만 이제 무스탕이라고 쓰는지 영어 발음 머스탱이라고 얘기한, 예, 머스탱이죠.
머스탱.
근데 그 2.9%가 떨어졌는데요. 그 머스탱 매치 2가 이제 대표적인 그 전기차가 되겠는데요. 이 크로스오버 가격을 인하를 발표했는데 평균 4,500달러를 인하했어요. 물론 그 안에서 스펙트럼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에 따라서 뭐 2% 내린 것도 있고 10% 내린 것도 있는데 여하튼 4,500달러를 인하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돈을 버는 분야냐 아니냐를 이제 꼼꼼히 따져야 되는데요. GM도 이제 볼트 가격을 이제 내려간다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죠. 결국 테슬라발 가격 인하가 결국은 다른 경쟁사에 보면 결정을 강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요?
강요하는 건가요? 그냥
강요 안 하면 단순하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와 자동차와 예를 GM 아니면 테슬라와 예를 들어서 BMW i 시리즈 있잖아요.
네.
뭐 i7 뭐 이런 거에 가격 차이가 100이란 게 있었다 그러면 이제 60, 70으로 줄어들었을 경우 60, 70에서 100으로 너무 올라갔을 때는 야, 테슬라가 왜 이렇게 비싸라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간격이 줄어들면 테슬라가 싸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근데 테슬라는 작년에 나 홀로 가격 인상을 단행했었던 브랜드이고.
그렇죠. 마지막에 쫓아간 애들도 있지만 테슬라만큼 올린 적은 없죠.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분위기의 문제인데요. 그래서 벌어지냐 좁혀지냐는 건데 지금 좁혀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순수 전기차 회사 기준으로 보면은요. 왜냐하면 분야별로 여러분들이 현대자동차가 지금 아이오닉 뭐 5, 6 하면서 얼마만큼 돈을 버는지 손실 나는지 우리 발표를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네. 음.
그렇지만 월가나 대부분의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대부분의 전기차 순수 전기차에서는 두 군데만 돈을 번다는 겁니다. 테슬라랑 비야드만 돈을 벌고 나머지 다 적자라는 거를 이제 인지하셔야 되겠고요. 그럼 그 밖에 자동차 회사야. 그 밖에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는 흑자를 나더라도 다른 데서 돈을 벌어서 그쪽을 메꾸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 오늘 포드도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포드도 마찬가지, GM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 그 분야가 사업 분야가 계속해서 줄어드는 분야거나 아니면 niche market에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죠.
음.
뭐 돈 많이 벌어갖고 예를 들어서 그랜저나 제너시스로 엄청 돈을 벌어갖고 아이오닉 같은 거 좀 손해라도 괜찮아 이럴 수는 있잖아요. 현실적으로 보면 제가 현대자동차 상황을 잘 모르지만 근데 이걸 보면 쉽게 보면 그 아이오닉 시리즈가 엄청 커지는 그 사업에 있다 그러면 다른 사업이 분야가 줄고 다른 전기차 분야가 커지는 분야라면 그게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일단은 가격은 매치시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인하가 나온 것은 일단은 오늘 악재 인식이 됐는데 이거 뭐 내일 모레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으나 지금 오늘 자체를 보면 일단은 악재 인식을 받았고 포드, GM, 뭐 테슬라 다 떨어졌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음. 중국 기업은 왜 빠진 거예요?
중국 기업은 오늘 그런 거죠. 마찬가지죠. 중국 기업은 주가 엄청나게 그동안 올라갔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똑같은 논리입니다. 물론 알리바바 여러 가지 얘기가 이슈가 있지만 알리바바, 징동닷컴 그리고 뭐 다 오늘 떨어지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같은 흐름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실제로 보면 알리바바 6.1% 내려갔고요.
많이 빠졌 근데 그동안 진짜 많이 올랐군요.
징동닷컴도 예, 엄청 올라갔죠. 거기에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몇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이유
알리바바가 이제 마인 회장과 뭔가 좀 합의가 돼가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었죠.
네. 어.
왜냐하면 앤트그룹에 대한 최대 지분을 넘겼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겠고요. 그리고 알리바바가 루머상으로 보면 계속 나오는 거가 본사를 싱가포르로 옮기게 해준다. 뭐 이런 것들. 근데 그런 것도 있겠고 그러다 보니 자꾸 하다 보면 작년만 하더라도 알리바바 징동도 언제 또 뉴욕에서 상장 폐지 우려가 있었잖아요. 그런 얘기 별로 안 나오잖아요, 지금요.
그러면 만약에 알리바바가 싱가포르로 이전되면은 약간 이제 중국에서 exit하는 거기 때문에 좀 자유로워지나요?
그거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만약 그 루머대로 만약해서 알리바바가 본사로 가서 국적이 바뀐다.
음. 네.
그럼 전 주가 올라갈 거라고 보죠. 네, 조금 그럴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거 뭐 루머 사항이니까 그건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자유로워지니까요. 어.
여하튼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 되겠고요.
네.
또 하나는 결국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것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중국의 reopening이 상대적으로 소재주 뿐만이 아니라 소비주 그리고 산업재 광범위한데 결국 이런 것들이 결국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이 되겠고요.
음.
또 하나는 지금 일본, 미국에서 얘기하는 것을 보면 미국과 중국이 그 트럼프 대통령 이후 계속 으르렁거리고 지금 군사적으로 상당히 그 긴장관계 있잖아요.
네.
근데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지금은 고위급 그런 통상과 관련된 회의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음.
협의를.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
음.
그래서 경제적으로 보면 싸울 게 아니라 이제 뭐 좀 잘 풀어나가자 그런 얘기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국에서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보면 알리바바나 징동닷컴, 중국 이런 것들인데 늘상 말씀드리지만 중국 관련 주식은 여기 보시는 지금 오늘 몇 분 오셨어요?
한 18,000분 좀 넘게 오셨습니다.
18,000, 2만 분 보신 분들이 시각이 상당히 부정적인 분이 워낙 많습니다. 지금 중국이란 것 자체.
그쵸.
예, 그리고 그에 대해서 좀 부인할 마음도 없고 신뢰성에 대해서 상당히 의문이 있죠. 저는 알리바바 개인적 주주거든요. 근데 저도 충격받은 거가 벌써 2020년 12월이었잖아요. 홍콩의 앤트그룹 상장하기, 앤트 그 파이낸스인가 상장이 이틀 전에 취소됐잖아요.
네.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게 가능한 게 중국인 거죠.
그게 가능한 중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수 없어요. 다만 중국에 대한 그런 개별 기업의 직접 투자가 쉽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요즘 또 중국 쪽에 기대를 많이 걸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한도 생각해서 알리바바나 징동닷컴 매매하기 쉽지 않습니다. 선택이 손에 안 나가고 후강통은 뭐 선강통 그 전문가들한테 물어주시면 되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뢰도가 별로 많이 내려가 있어요.
직접 투자가?
특히 후강통, 선강통에 대해서.
네.
그렇지만 중국이란 나라 자체가 소비가 늘어 회복되고 산업이 다시 reopening 된다는 것은 지금 올 한 해 글로벌 어떤 주식 financial trend에서 분명히 팩트거든요. 상수기 때문에 그런 쪽에 여러분들이 일정 수준 노출하는 건 필요하죠. 노출을 각자의 방법으로.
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중국 관련 펀드도 있을 거가 되겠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보면 그거보다는 중국의 이런 소비와 관련된 것들에 관련된 미국 주식들, 예를 들어서 뭐 스타벅스건 나이키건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산업재로 보면 뭐 캐터필러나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광범위하는 게 있다 보여지겠고요. 그런 것들의 하나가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 관련된 기업들을 하나하나 직접 사고 싶은데 중국 기업에 대해서 노출이 쉽지 않다 그러면 요즘 가장 많이들 얘기하는 거가 PGJ거든요. 예, 예.
PGJ.
이게 인베스코에서는 Golden Dragon China ETF인데 들어가 보시면 중국에 상장된 거, 홍콩에 상장돼 있는 거, 미국에 상장된 이건 중국 기업입니다. 중국 기업.
네.
중국 기업들인데 이런 것들이 좀 편하지 않을까라 보고 있는데요. 이건 모르겠습니다. 이거조차도 중국의 주식에서 싫어하신 분이 많고 저만 하도 농담삼 맨날 저는 그런 얘기하면 145 때 생각난다 그러거든요.
지금 보니까 징동닷컴, 니오, 핀둬둬, 바이두, 알리바바 뭐 이런 대표적인 중국 기업들을 다 가지고 있네요.
네. 예. 네네. 그러니까 상장 지역이 전 세계 다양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겠고 또 하나는 말씀드렸다시피 종목으로 접근하시려면 미국의 소비재, 산업재 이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들이 또 찾아보면 있거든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하는 것이 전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안정되겠.
그러니까 중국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굳이 굳이 이제 개별 종목에 대한 리스크를 테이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ETF 쪽으로 옮겨서 좀 분산할 수 있는 리스크를 조금 더 헤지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겠다.
네, 저는 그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도 싫다고 하실 수 있어요. 네, 저도 사실 손이 안 나는데 소개는 해드리지만.
그럼 안 하시면 되죠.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만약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나 예를 들어서 무슨 나이키나 그런 것들 그리고 한측면에 캐터필러 이런 것들이 그리고 에스테로더
네.
중국의 exposure가 큰 기업들.
LVMH 이런 거가 오히려 좀 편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거는 중국이 아니더 중국에 갑자기 예를 들어서 알리바바만 하더라도 갑자기 상장 폐지하라고 거래 정지시킬 수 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요.
중국이라는 나라가 그런 나라란 거죠. 어찌됐건. 예전에 보면 미국, 중국에서 가장 큰 화장품 생활 화장품 회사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유도 없이 6개월 거래 정지된 적이 있어요.
왜요? 이유도 없이.
그걸 모르니까 문제. 6개월 동안. 여러분 말씀드리면 다 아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가. 그래서 상당히 이슈가 됐었어요. 후강통이 처음 생겼을 때. 그래서 알리바바 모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들이 아무리 중국이 힘이 세더라도 루이비통을 거래를 정지시킬 수는 없잖아요.
아, 그쵸. 당연히 할 수 없죠.
아, 물론 중국부터 앞으로 소비하면 사형시킨다 하면 못하겠죠.
아, 중국 내에서 루이비통 사면
사형시킨다. 아니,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있지만 중국이잖아요.
네.
그렇지만 최소한 거래를 하기는 할 거 아니에요. 거래는 할 거 아니에요. 다른 나라에서. 그런 것들에 따라서 중국의 선호도나 본인의 리스크의 감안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결론은 중국의 소비나 산업의 reopening은 금년도 글로벌 주요 화두 중에 하나인 거면 팩트다.
네.
여기는 분명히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마이클 윌슨 얘기 하나 볼 시간 없겠죠?
마이크 윌슨 내일 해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겁나는 얘기라 이건 내일 해드리겠습니다.
마이클 윌슨? 그래요. 겁나는 이야기는 내일 저희가 미뤄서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은 미국 주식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과 함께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